안녕하세요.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. 오늘은 포항토지매매 기계면 계전리에 위치하는 전원주택지 및 주말농장용 토지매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합계 백팔십 평의 소형 토지입니다. 그럼 오늘 매물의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. 포항에서 이십 분 정도만 가면은 기계면 행정복지센터가 나옵니다. 기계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십 분 거리에 계전리가 있습니다. 여기가 계전리인데요. 계전리에서 기계면 행정복지센터까지는 십 분, 그리고 서포항 아이씨까지는 십이 분, 포항 아이씨까지도 십오 분 내로 접근이 가능하며 포항에서 계전리까지는 삼십 분 내로 접근이 가능해 포항에서 출퇴근도 용이합니다. 그럼 오늘 매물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. 바로 앞쪽으로 보이는 여기가 오늘의 매물의 장소가 되겠습니다. 현장을 가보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전면의 모습이 오늘의 매물이 되겠습니다. 직사각형의 긴 모습으로 가로는 십 미터, 세로가 삼십팔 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전면으로 보시는 이 부분이 백육 평의 대지가 되겠고요. 뒷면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칠십사 평 전이 되겠습니다. 간단한 주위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남향의 햇살이 가득한 아늑한 느낌을 주는 토지로 주위는 경치가 좋아 전원주택 및 주택들이 신축되어 있습니다. 특히 뒤쪽으로는 고급 전원주택들이 많이 신축되어 있는데요.
본 토지도 건축 허가를 받아 전원주택을 신축하시거나 아니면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농막을 놓아 부담없이 주말 농장으로 운영하시면서 힐링의 공간으로 삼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계전리 토지매매, 계전리 주말 농장용 토지매매 안내를 마칠까 합니다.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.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